퇴직은 준비 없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인생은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40대, 50대가 노후 준비가 돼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직장인의 삶터는 직장입니다. 그런데 정년까지 무난히 다니면 좋겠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평균적으로 주된 직장에서 버티는 기간은 14.5년, 대체로 45세에서 50세 사이에 퇴직을 맞이합니다. 불시에 닥친 퇴직은 개인뿐 아니라 가족의 삶까지 뒤흔듭니다. 준비되지 않은 퇴직은 곧 재앙이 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노후 준비를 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들여다보면 대부분이 국민연금 하나에만 의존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국민연금의 평균 수령액입니다. 약 60만 원, 절반은 40만 원도 채 되지 않습니다. 이 돈으로 생활이 가능할까요? 더 큰 문제는 가입 기간이 평균 19.2년에 불과해 앞으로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겁니다. 즉 4050대 직장인 2명 중 1명은 노후 빈곤에 노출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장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째, 국민연금만 바라보지 말고 개인연금, 퇴직연금, 장기 투자 상품 등 최소한 23개의 안전망을 준비해야 합니다. 둘째, 45세 전후의 퇴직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제2의 수입원을 반드시 만들어야 합니다. 부업, 기술 습득, 자격증, 온라인 사업 등 준비가 필요합니다. 셋째, 생활비 구조를 점검하세요. 소비 습관을 고치고 고정비를 줄여야 불시에 닥친 퇴직에도 버틸 수 있습니다. 회사에서 버티는 게 전쟁 같다고요? 하지만 퇴사하는 순간 그곳은 지옥으로 변합니다. 45세, 50세 인생의 황금기에 강제 퇴직을 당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90년대 말 5도 4호정 38선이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56세까지 일하면 도둑놈, 45세면 정년 38세가 한계라는 이야기였죠. 지금도 다르지 않습니다. 후배의 아들은 좋은 직장에 들어갔지만 38세에 회사 철수로 길거리로 내몰렸습니다. 학벌도 좋았지만 재취업할 자리는 없었습니다. 여러분, 평균 결혼 나이가 35세라면 45세 퇴직 시점에 자녀는 고작 10살입니다. 생활비가 폭증하는 시기에 직장을 잃는다면 그 심정은 가로등도 없는 밤길에서 칼 든 강도를 만난 것과 같습니다. 그야말로 공포죠. 준비 없는 퇴직자들이 맞닥뜨리는 현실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재취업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설사 된다 해도 6개월 이상 버티기 힘들고 급여는 전 직장의 60% 이하입니다. 둘째, 결국 창업으로 내몰리지만 자영업의 90% 이상은 3년을 버티지 못합니다. 그래서 직장인들은 회사에서 아무리 수모를 당해도 사표를 쓰지 못합니다. 버티는 게 차라리 낫기 때문입니다. 회사는 전쟁터지만 밖은 지옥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45세 전후의 퇴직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제2의 수입원을 반드시 준비해야 합니다. 둘째, 재취업이 쉽지 않다는 걸 인정하고 직장 다니는 동안 새로운 기술이나 자격증을 꾸준히 쌓아야 합니다. 셋째, 창업은 최후의 선택으로 남겨두고 가능하다면 소규모 사이드 비즈니스부터 안전하게 시작하는 게 필요합니다.
회사를 나가는 순간 그곳은 지옥이 됩니다. 퇴직 후 창업을 꿈꾸십니까? 하지만 그 길 끝은 빚더미와 파탄일 수 있습니다. 요즘 직장인들 사이에서는 버티는 게 답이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회사에서 후배 밑에 들어가는 창피함도 감수하며 버팁니다. 왜일까요? 퇴직 이후의 현실이 더 지옥 같기 때문입니다. 창업을 하게 되면 단순히 실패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순간 빚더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깃집 하나 차리는 데만 최소 3억 5억 원이 든다고 합니다. 직장인들이 이 돈을 현찰로 준비할 수 있을까요? 대부분은 대출과 빚으로 시작합니다. 그러니 실패하면 곧바로 가정 파탄으로 이어집니다. 퇴직 후 창업 실패의 과정은 너무도 뻔합니다. 창업 비용의 절반 이상은 대출로 충당 실패와 동시에 빚더미. 빚이 쌓이면 생활비 압박, 부부 갈등, 별거와 이혼. 결국 원룸, 고시원, 쪽방으로 전락 건강 악화와 고독사. 서울역 영등포 종로에서 만나는 노숙자들의 절반이 바로 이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한때는 대기업 간부였던 사람도 사업가였던 사람도 결국 빚과 실패로 노숙자가 되었습니다. 심지어 낮에는 막노동을 하며 끼니를 해결하지만 다치면 일을 못하고 결국 술로 연명하는 참담한 현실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퇴직 후 곧바로 창업으로 가는 건 위험합니다. 창업은 최후의 수단이어야 합니다. 둘째, 직장에 다니는 동안 퇴직 준비 자산을 따로 쌓아야 합니다. 국민연금 외에도 개인연금, 퇴직연금, 투자 포트폴리오가 필요합니다. 셋째, 제2의 커리어를 위한 기술 습득과 경험을 지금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퇴직 후 생존은 돈과 기술이 좌우합니다. 퇴직 준비 어디서 해야 할까요? 바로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 해야 합니다. 준비 없는 퇴직은 재앙이지만 회사 안은 최고의 훈련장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직장인들이 같은 고민을 합니다. 회사는 답답하고 힘들지만 나간다고 해서 길이 열리는 것도 아니죠. 그렇다면 답은 회사 안에서부터 찾아야 합니다. 퇴직 준비는 회사라는 학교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첫째, 내가 회사에서 잘하는 일이 무엇인지 냉정히 돌아봐야 합니다. 둘째, 그 무기를 다듬고 준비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셋째, 준비가 끝났을 때 퇴직은 두려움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장 회사 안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첫째, 일상 업무 중 내가 남보다 잘하는 분야를 메모해두세요. 둘째, 그 경험을 체계적으로 쌓고 작은 프로젝트라도 맡아보세요. 셋째, 최소 35년의 준비 기간을 두고 제2의 무기를 다듬으세요. 퇴직은 불시에 오지만 준비는 미리 할 수 있습니다. 직장 생활은 등산과 같습니다. 깔딱고개를 넘지 못하면 정상은 절대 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즐기고만 있습니까? 아니면 갈 길을 보고 있습니까?
평균 입사 나이가 30세. 그런데 입사 23년 차, 즉 2732세 사이가 바로 첫 깔딱고개입니다. 실제로 신입사원의 30%가 입사 1년 안에 퇴사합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급여 불만, 직무 불만, 회사에 대한 불만. 결국 비전이 안 보인다는 거죠. 하지만 이 시기에 회사를 그만두는 건 너무 성급한 판단일 수 있습니다. 버티고 적응하며 업무와 문화를 배우는 시기가 바로 이 깔딱고개이기 때문입니다. 입사 후 78년 차, 대리과장급이 되면 직장 생활이 재미있어집니다. 일은 손에 있고 동료 선후배와의 관계도 자리를 잡습니다. 마치 등산에서 정상에 올라 조망을 즐기며 휴식을 취하는 순간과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두 갈래로 갈립니다. 한쪽은 갈 길을 보는 사람들, 즉 앞으로의 커리어와 퇴직 이후를 준비하는 사람들입니다. 다른 한쪽은 그저 즐기기만 하는 사람들. 이들은 15년을 그냥 보내다 50대가 되면 구조조정 1순위가 됩니다. 실제로 임원까지 가는 직장인은 10%도 되지 않습니다. 나머지 90%는 50세 전에 회사를 떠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입사 초기 깔딱고개에서는 무조건 버티며 업무 문화 인맥을 배우세요. 둘째, 78년 차가 되면 즐기면서도 동시에 앞으로의 길을 설계해야 합니다. 셋째, 40대 이후에는 퇴직과 독립을 염두에 두고 지금 하는 일을 기반으로 제2의 무기를 준비해야 합니다. 직장생활 10년 차, 이제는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할 시간이 옵니다. 계속 다닐 것인가, 떠날 것인가, 아니면 완전히 다른 길을 갈 것인가. 선택하지 않으면 선택당하게 됩니다. 언젠가 우리는 모두 퇴직합니다. 그래서 직장 10년 차는 마치 산 정상과도 같습니다. 이 시점에서 갈 길을 보려면 자기 성찰과 경험에서 나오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즐기거나 버티는 데 그치고 길을 보려 하지 않습니다. 결국 준비 없는 50대 퇴직으로 내몰리게 되는 것이죠. 직장 10년 차에 반드시 결정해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지금 다니는 회사를 계속 다닐 것인가, 아니면 독립 창업을 할 것인가. 실패 확률이 높지만 40대 초반에 시도하면 재기할 시간은 남아 있습니다. 한 선배는 40대에 창업을 결단했고 거래처를 확보하며 결국 성공했습니다. 만약 실패했더라도 재기할 기회가 충분했던 거죠. 둘째, 지금 회사에 남을 것인가, 아니면 다른 회사로 이직 전직을 할 것인가. 이 판단의 기준은 명확합니다. 지금 회사에서 임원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가능성이 없다면 새로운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셋째, 앞으로의 커리어 방향을 generalist로 갈 것인가, 스페셜리스트로 갈 것인가. 관리자로 올라갈지 특정 분야 전문가로 남을지 이때 방향을 잡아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선택을 준비할 수 있을까요? 첫째, 퇴직한 선배나 현직 임원, 타사에 근무하는 동료들에게 꾸준히 조언을 구하세요.
둘째, 만약 독립을 고려한다면 최소 35년 전부터 자본과 네트워크를 준비해야 합니다. 셋째, 이직과 전직을 고민한다면 지금 회사에서 인정받는 경험과 성과를 반드시 만들어 두어야 합니다. AI와 로봇이 당신의 일을 대체하는 순간 퇴직은 선택이 아니라 현실이 됩니다. 직장만 믿고 버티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지금부터 다중 경력 관리가 생존 전략입니다. 여러분은 퇴직 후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십니까? 그런데 대부분은 답을 못합니다. 왜냐하면 퇴직 이후 전문가로 성장하는 게 쉽지 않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준비하지 않으면 40대 중반에 강제로 퇴직당했을 때 선택지가 없습니다. 생활비가 폭증하는 시기에 회사 밖으로 내몰린다면 재취업은커녕 빚더미로 떨어지게 됩니다. 앞으로는 불확실성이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AI, IoT, 로봇 자동화 이런 기술들이 업무를 대체하면서 일자리는 줄어듭니다. 그래서 경력관리 패러다임을 바꿔야 합니다. 하나의 직업만 믿지 말고 여러 개의 부전공을 만들어야 합니다. 다양한 분야의 상식과 포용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직장 실패, 재교육, 새로운 직업, 이렇게 다중 경력 관리로 준비해야 합니다. 100세 시대를 살아가려면 45세 이후에도 최소 4050년을 버틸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첫째, 지금 직장에서 배우고 있는 기술과 경험을 정리하세요. 둘째, 다른 분야 지식을 꾸준히 쌓아두세요. 온라인 강의, 자격증, 작은 프로젝트라도 좋습니다. 셋째, 한 번의 경력 단절에 끝나지 않도록 재교육 루트를 미리 확보해두세요. 넷째, 창업을 고려한다면 빚에 의존하지 말고 최소한의 자본과 경험으로 시작하세요. 10명의 직장인 중 9은 하수입니다. 퇴직 후 무림에 나오면 승률이 10%도 되지 않습니다. 당신은 지금 고수입니까? 아니면 하수입니까? 지혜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직장인 대부분은 자기 한계를 모릅니다. 회사라는 울타리 안에서는 괜찮아 보여도 밖으로 나오면 생존 확률이 10%도 되지 않는 게 현실입니다. 특히 퇴직은 평균 4550세, 바로 인생의 황금기에 찾아옵니다. 생활비는 폭증하는데 회사는 등을 돌립니다. 이때 제 선택지는 두 가지뿐입니다. 재취업 아니면 창업. 그런데 재취업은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하고 창업의 90%는 실패합니다. 그래서 직장 10년 차에 반드시 결정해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회사를 계속 다닐 것인가, 아니면 창업을 준비할 것인가? 현재 회사에 남을 것인가, 아니면 다른 회사로 이직 전직할 것인가? 내 커리어를 generalist로 키울 것인가, 아니면 스페셜리스트로 깊게 갈 것인가? 이 판단은 회사를 다니는 동안, 즉 회사라는 학교에서 준비해야 합니다. 준비하지 않으면 50대에 무방비로 길거리로 내몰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첫째, 끊임없이 공부하며 본인의 한계를 깨뜨려야 합니다. 둘째, 긍정적 마인드를 유지해야 합니다. 부정적 사고는 부정적 결과만 가져옵니다. 셋째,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반드시 키우세요. 어떤 직업을 가든 설득과 소통 능력은 필수입니다.
넷째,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두고 부전공을 쌓아두세요. 한 분야에만 매달리면 AI 로봇 시대에 대체됩니다. 다섯째, 퇴직 후의 삶을 위한 취미 기반 일거리를 지금부터 만들어두세요. 취미가 노후의 직업이 될 수도 있습니다. 70대, 80대 어르신들도 실제 신체 나이는 4050대와 비슷합니다. 그런데 한국 사회는 이들을 그냥 노인으로 취급하죠. 갈 데가 없으니 뒷산에 올라가 수다를 떨고 시간을 보내야 하루를 버틸 수 있습니다. 몸이 불편해도 이 시간 걸려 산에 올라와 수다 떨고 운동하며 5시간을 보냅니다. 하루를 채우기 위해서 말이죠. 이게 현실입니다. 노는 방법을 모르는 것, 그것이 노후의 가장 큰 공포입니다. 노년의 가장 큰 위험은 심심함과 공허함입니다. 괴테는 노년에 네 가지가 사라진다고 했습니다. 건강, 일, 친구, 꿈. 직장에 다니면 일상이 있습니다. 일이 있기 때문에 놀 줄 몰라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퇴직 후에는 하루 10시간 이상을 비워야 합니다. 60세에 은퇴하면 40년, 70세부터라도 30년을 놀아야 합니다. 이 시간을 채울 수 있는 유일한 해답이 바로 취미입니다. 취미는 단순한 여가가 아니라 노년의 삶의 에너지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취미를 가져야 할까요? 첫째, 주머니 사정을 고려해야 합니다. 나이 들어 즐기는 취미는 돈이 적게 들수록 좋습니다. 둘째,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선택해야 오래 지속할 수 있습니다. 억지로 하는 취미는 오래 못 갑니다. 셋째, 가능하다면 돈이 되는 취미를 찾으세요. 글쓰기, 강의, 재능 나눔 같은 것들은 수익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넷째, 꾸준히 배울 수 있는 취미를 선택하세요. 배움이 곧 삶의 활력이 됩니다. 퇴직 후 3040년 단지 시간을 때우는 삶으로 버티시겠습니까? 취미를 잘 고르면 돈이 되고 일상이 되고 제2의 직업이 됩니다. 노년을 한가함으로만 채우면 공허함과 우울이 찾아옵니다. 놀 줄 모르는 노후가 가장 무섭습니다. 취미는 노후의 생계 정체성 친구를 동시에 만들어줍니다. 취미는 지식과 정보를 넓히는 통로입니다. 동호회 활동, 노하우 교류. 취미는 사라지는 관계를 대신해 새로운 친구를 만나는 장입니다. 취미는 수익화가 가능할 때 노테크 노후 재테크가 됩니다. 취미 선택과 운영은 이렇게 하세요. 기준 설정, 주머니 사정 우선, 꾸준히 할 수 있는 것, 수익화 가능성. 동호회 참여 정보기술 인맥을 함께 쌓습니다. 기록 습관, 독서 현장 사진 메모를 디지털로 정리해 블로그 SNS의 아카이브. 수익화 루트 강의 체험 클래스 소규모 판매 콘텐츠 글 영상로 확장. 안전장치 초기엔 빚금지 원칙. 취미 수익은 다시 취미에 재투자. 노는 데는 돈이 듭니다. 그래서 돈 되는 취미가 필요합니다. 퇴직 후 한가함은 적이 됩니다. 배움과 기록이 습관이 되면 자산이 됩니다. 등산은 건강저축, 독서 글쓰기는 지식저축, SNS는 관계 브랜딩 저축입니다. 오늘 한 걸음을 내일의 생존 확률로 바꾸세요. 지금부터 취미 계획을 세우세요. 도서관 카드 만들기, 동호회 한 곳 가입, 기록용 블로그 개설. 오늘 시작하면 한 달 뒤 삶이 달라집니다. 이 영상을 가족 지인과 공유해 함께 돈 되는 취미를 찾으세요.